이 개방교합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재발이 안 되게 수술을 하는 겁니다. 개방교합에 대한 것들을 조금 더 설명을 해달라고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 개방교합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이제 위 앞니와 아래 앞니가 이렇게 벌어져서 다물 수가 없는 그런 상태를 얘기하는 거죠. 이 개방교합의 원인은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뭐 혀를 내미는 습관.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코로 숨을 잘 못 쉬는 사람들이 이제 구호흡을 했을 때 이런 개방교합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턱관절의 과두가 흡수됨으로써 점점점 개방교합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개방교합이 있는 경우에서는 웬만해서는 아래턱 수술을 권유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래턱 수술만 권유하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뭐죠?
양악수술을 같이 해야 안정성이 훨씬 더 뛰어나고 재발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를 설명드리면 이 시뮬레이션을 보게 되면 요 아래쪽 부분이 후방으로 들어가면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 어금니 쪽에 꽉 깨물면 나오는 근육이 교근이라고 하는 근육인데 이 근육이 이 광대에서부터 이 사각턱까지 이렇게 달려 있어요. 근데 그 근육이 엄청 두껍고 힘이 세요. 그런데 이 아래턱만 수술을 하게 되면 뒤쪽이 떨어지기 때문에 늘어나는 방향으로 수술이 돼요. 그러면 고무줄을 생각하면 늘어나게 되면 다시 줄어들려고 그러겠죠. 그럼 여기서 꽉꽉 잡아버리게 되면 다시 앞니 쪽이 벌어지게 된다든지 이 턱이 앞쪽으로 튀어나간다든지 재발이 된다든지 그런 현상을 나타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개방교합에서는 아래턱 수술만으로는 재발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럼 그걸 어떻게 해결하느냐? 이 시뮬레이션을 보듯이 이거를 위턱과 같이 올려줍니다. 짧아지게 원래 길이대로. 그렇게 되면 힘이 아무리 쓰여지게 돼도 앞쪽이 벌어지지가 않죠. 시소 무브먼트가 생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개방교합에서는 반드시 위턱하고 같이 수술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재발이 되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해야 된다. 이게 개방교합의 수술의 키 포인트입니다. 기존에 있는 양악수술하고 별반 차이는 없습니다.
대충 한 금액으로 따지면 얼마 정도?
금액으로 따지면 땡땡땡땡만 원. <laughs>
네 자릿수인가요?
뭐 뒤에 공이 좀 붙죠. 예, 보통. 개방교합이 아주 특별할 건 없습니다. 그 습관의 원인을 좀 알고 그 다음에 재발이 일어나지 않게 진단을 하고 그대로 수술할 수 있으면 정말 좋은 결과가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그러시면은 질문해 주시고요. 상담 오셔가지고 같이 상담 받아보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그런 것이 이제 개방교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만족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